이게 아마 보드엠일 거예요. 그 공구하는 게 있길래 한 번에 300개 샀어요. 두꺼운. 두꺼운. 다음. <clears throat> 참. 이게 진짜 <clears throat> 저번에 전 영상에서 어딨지? 이 포카랑 똑같이 너무 갖고 싶었던 포카인데 아마 그거 같아요. 그거여야 돼. <laughs> 응? 맞아, 그거야. 대박. 부채 승민이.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You make Stray Kids stay. 진짜 이 부채가 처음에는 보고 이쁘네 이랬는데 이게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스테이가 되기 전에는 보고 이쁘다 이랬는데 이제 승민이 딱 잡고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이거를 진짜 기다렸거든요. 이게 왜 기다렸냐면 이게 Cool Hot Sweet Love라고 해서 그 손마님 트위터에 손마님들끼리 같이 통판을 하신 게 있어요. 전시회 이런 거기서 승민 블라썸님께서 만드신 콜렉트북인데 진짜 귀엽거든요. 이렇게 뒤에 여기 이렇게 있고 옆에 승민 써있고 puppy puppy 진짜 귀엽죠. 제가 이거를 계속 쓰다가 좀 큰 콜렉트북이 필요해서 이거는 모래님 콜렉트북이거든요. 모래님 콜렉트북을 사서 여기 이제 이거에다가 이걸 옮겨 끼고 여기다가 담으려고 이걸 기다렸는데 이거 한 달이 넘게 걸렸어요. 그래서 진짜 예쁘죠 이것도. Puppy love you collect me 진짜 귀여워요. Collect me, collect me. 옮겨볼게요.
일단 여기에 있는 건 여기 있는 것 중에 <clears throat> 이거는 콘스트, 온콘 MD에서 뽑은 진짜 예쁘죠? 승민이가 안 나와가지고 아까 보였던 건 산 거예요. 이거 이외 제가 뽑은 거. 그리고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정인이 두 장 빼고 다 제가 뽑은 거거든요. 이거는 물론 양도한 게 좀 있어서 그것도 빼고 다 제가 뽑은 건데 보면 제가 진짜 리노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진짜. 이것도 딱 나오자마자 아, 나 진짜 리노 잡네 했어요. 근데 저는 좋은 게 제 라차에 리노가 있어요. 그래 이제 정리해볼게요. 이거 너무 재질이 궁금했어. 오, 헉! 이거 되게 빳빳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일반 OPP 봉투 두 배의 느낌? 아, 무광 포카 이거 진짜 너무 이쁜데 무광이랑 너무 기스? 이런 게 되게 잘 나와서 생활기스 이런 게 포간. 헉! 이거 좋다. 이거 비교 보이나? 이게 다이소? 이게 보드엠 슬리브. 이게 진짜 확실히 더 단단하고 얘는 진짜 단단해요. 그리고 완전 투명해서 이게 잘 보여요. 진짜 단단하다 이거. 뭔가 두 개가 겹쳐진 느낌이야. 제가 원래 안 그랬는데 우리 지성이 한천재, 진짜 지성아, 지성이 짱이야 진짜. 그래서 제 안 궁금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제 라차는 승민이, 리노, 지성입니다. 물론 8 멤버 다 좋아해요. 사랑해요. 완전. 아, 이건 다 나중에 할게요.
포칼라짜 이것도 제가 뽑았어요. 저 진짜 이거 처음에 이거 양도받을까 생각했는데 앨범 제가 인생 앨범을 처음 깠거든요. 스트레이키즈 딱 파기 시작하고 나서 처음 깠는데 거기서 딱 나왔어요. 첫 앨범에서 진짜. 이것도 제가 스테이라차. 이거 고생 앨강 할 때 나온 건데 중복이 없어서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일단 그러면 승민이 포카 아닌 것부터 섞였어. 잠깐만. 포카 아닌 것부터 이거부터 새 포카 바인드 넣을게요. 원래 있던 거가 OPP를 끼고 하면 안 뻑뻑해가지고 이렇게 애들을 이렇게 약간 접어야지 들어가고 좀 구겨져가지고 다이소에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거는 안에 이거 그건데 이름 생각 안 난다. 아, 그거예요. <laughs> 이렇게 끼울게요. 오, 안 뻑뻑해. 잘 들어가. 좋았어. 저기 이거 또 다시 넣으면 돼요. 괜찮아요. 이것도 정인이긴 한데 잠시만요. 저만 볼게요. 이렇게 하고 스티커를 재빨리 붙이네. 짠, 정인이. 그럼 이것도 다시 넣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다시 하면 되죠. 아니야, 이거 근데 단독 아니, 아니야, 단독이지 뭐. 하나 이거는 이렇게 됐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아니면 둘 같이 넣을까요? 그러자. 하나씩이니까 외롭잖아.
됐다. 그래서 오! 이거 보드엠인데요? 응? 약간 좀 더 큰 보드엠. 오! 헉, 여기 넣어주셨어요. 헉, 완전 짱! 이거 따로 꺼낼게요, 이거는. 와, 진짜 이쁘다. 진짜 이뻐요. 너무 진짜 이렇게 진짜 말이 안 나오네. 아. <laughs> 폴라 사이즈도 들어가겠죠? 어린이 포카가 폴라 사이즈라 좀 삐져나올 것 같기도 하고 넣을게요. 약간 삐져나와. 이거 어떡하지? 여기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나? 그냥 이렇게 할게요. <laughs> 그래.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 이거는. 이거 시그 승민이 제가 아까 온콘 MD에서는 안 나왔다고 했잖아요, 승민이가. 근데 시그에서 제가 진짜 다 무슨 승민이든 상관없었어요. 근데 이 꽃받침한 승민이가 진짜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안 나오면 무조건 산다 이랬는데 한 번에 나와줘가지고 역시 천재야. <laughs> 집을 한 번에 찾아왔어. <clears throat> 물론 온콘 땐 길을 잃었지만 찾아왔으니까. 시그 진짜 어떻게 강아지는 성장이 빠른 것 같아요, 여러분. 성장도 빠르고 진짜 날이 갈수록 미모에 물이 올라. 원래 옛날에는 엄청 귀여운 강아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지금도 귀여워. 지금도 귀여운데 약간 도베르만 느낌이 더 더해지면서 약간 이걸 뭐라고 짱생 같은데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결론은 잘생겼다.
세 개만 구했어요. 갖고 싶었던 거 세 개. 사실 찍방도 갖고 싶었어. 언젠가 제가 아 이거 양도 받았어요 하면서 가져올 수 있어요. <laughs> 왜냐면 제가 지금 아직 승민이 포카를 드보를 다 못해서 뭔가 드보를 하고 있는데 다 할 것 같긴 해요. 이것도 제가 처음으로 깐 앨범에서 이거랑 아까 그 보컬라차 정인이랑 있는 게 나왔어요. 진짜. 진짜. 여긴 아예 없어. 아예 뭐. 아예 뭐, 아예 뭐. 옐로우는 없고, 이건 2020이랑 탑 거를 비운 거고, 고생도 없고, 인생. 나 이렇게 특정 카드만 모았지? <laughs> 끝. 별거 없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진짜 없다. 근데 지금 또 오고 있는 게 있긴 있어요. 근데 그것도 <laughs> 인생 특전 포카야. 어? 그럼 그거 칸 비워야겠는데? 없는 걸 마음 아프다. 제가 빨리 다 구해서 다 채워버릴게요. 드볼 해봅니다. 끝!